해남군이 올해 대규모 공모사업에 잇따라 선정돼 총 212억여 원의 사업비를 확보함으로써 농촌마을 기초생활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농촌 활력 분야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2023년 농촌 공간정비 사업으로 산이면 금호마을에 대해 2027년까지 폐교, 폐공장, 축사 등 유해시설을 철거하고 정비된 부지에 어울림센터와 귀농인 임대주택, 다목적 작업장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생활서비스 공급시설을 확충하게 됩니다. 계곡 둔주, 북평 신홍, 북평 영전, 송지 마북마을은 취약한 생활환경을 개선하는 각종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현산면 일평리에는 농촌 유휴시설 활용 지역 활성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와 함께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농촌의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한 농림축산식품부의 민관협력 농촌 빈집 프로젝트 1호 대상지로 선정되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